홀.
어, 저 새끼.
아, 그만.
<laughs>
아, 나 보완된다.
이거 진짜 핫한 거야. 맛있겠죠?
따는 순간 하고 이렇게.
그래서 스무 살 이후는 알고 계시네.
음, 음, 백만 명에 한 구십 몇만 몇천 명 모자라.
그러네, 그러네.
몇 천 몇백 명 모자라.
그치, 그치.
구십구만 구천, 구천 한, 구천팔백 몇 명.
몇백.
<laughs> 어, 구십구만 구천팔백 몇 명이 모자라.
오, nice. Good shot.
지과장은 카메라 있을 때 없을 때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잖아.
카메라 있을 때 좀.
오, 잘 쳤다. 벙커?
전이지. 감겼어. 왼쪽에 해저드 됐잖아.
Good shot.
한 번 안 되겠다.
카메라가.
샷. Nice on. 땅.
Nice.
버디.
아, nice 파. 더더더.
어, 내리막 아니야?
몰라.
안 굴러, 안 굴러.
힘. 됐다.
Nice 버디.
아, 되나.
아.
One more.
됐다.
Nice.
Nice.
아, nice.
경북대 대 비경북대.
어, 그래, 좋다.
그럼 요렇게, 요렇게?
<laughs> 요렇게. 선배님 우리 경북대 대 비경북대 내기. <laughs> 헤드픽 헤드픽.
Good shot.
Good shot. 좀 배려가 있습니다.
네.
딴 골프장보다는. Good shot. Good shot.
와, 나도 열렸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아, nice.
Nice.
벙커가 무서워서 왼쪽 절대 못 치겠던데.
오늘 굉장히 잘 치시네요.
같다 하면 두, 두세 타.
우리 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Two on 했어?
Two on 했어요.
원래 파퍼에 two on 하는 거 아니야?
시끄러워. <laughs>
<laughs> Nice.
내려와요.
오, 좋은데요? 딱, 딱 맞는 것 같은데?
이제 합산하 비슷해. 똑같아. Two on, four on, three on, three on.
아, 합산하면, 아, 합산하면 똑같네.
어, 어. 어, 홀매치니까 이제 퍼터 싸움이야.
어.
기회를 늘 줘야지.
아, 그치. 홀매치지.
어, 어 축구공이야? 크다.
된다.
오!
됐어. Nice 퍼팅.
팀 잘하네.
Nice 파.
오, nice. 너무 미리 꺾였다.
예.
그 꺾인다, 그치?
거리는 딱 맞췄어.
그게 나?
너무 많이 봤다.
아하.
<laughs> One down.
오케이.
상대편은 좀 더 근접 촬영을 해줄게.
<laughs> 정신적인 pressure를 주는 거야?
어, 좀 더 부담 가게. 어, 그렇지. 아, 지과장 카메라 대니까 더 잘 치지. 맞아.
그러네.
카메라 꺼야 되겠다.
이거네. 어, 죄송해요. 어머, 엉덩이 이만큼 남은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엉덩이 이만큼.
어, 아니야.
샤, 딱 맞게 갔네요. 눕는 건 나쁜 건 아닌데.
그래요?
네.
<laughs> 너무 칭찬만 하시는 거예요.
아, 덤파. 물에 들어갔다, 물에 들어갔다.
언니, 삼 미터 안으로 들어가야 돼. 그리고 지과장은 특히 가까이 좀 붙어야 돼요.
네, 잠시만요. 피칭.
바로 뒤에서 찍어야 돼.
부담을 줘야 되는 거죠?
응, 네.
<laughs> Good shot. 약간 좌측. 어, 어, nice, nice.
오! Lucky!
Nice. 버디 찬스. 터고, 어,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아!
Nice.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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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가야 돼.
넘어야 된다. 잘 쳤다.
좋은데?
Nice approach.
버디하고 오케이 좀 주라.
아, 보자고? 어, 알았어. 오!
Nice!
아.
아! 과감했다.
잘 쳤다. 오, nice.
그렇게 안 많은 것 같은데? 버디하고 다 오케이.
그래.
어.
아, 이거 내가 보이는데?
Nice 버디. 아!
아, 탈락.
아, 정신없어.
진짜 가야 돼.
정신없어 못했어.
그러면,
Nice.
아, 뭐, 이거는 끝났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오, 좋다.
어, 좋다.
Good shot. 어, 힘.
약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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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도 약하다.
오, 좋다.
안 약해.
어,
조금 약해.
오!
들어와, 버디, 버디, 버디.
약해.
아.
Nice par.
잘 쳤다.
오.
아, 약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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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약하다.
세다.
어, 그래?
예.
오, 지과장 레디로?
오.
와.
Nice par.
감사합니다. 봤죠? 끝 봤습니다, 저는. Nice.
오, 잘 친다. 봤어요? 안 봐도 되겠는데, 나는?
끝 봤어요.
Nice.
Nice.
Good shot.
오, 우리 편 잘한다.
좀 치지, 내가.
Good shot. 너무 왼쪽인데?
Good shot.
괜찮을걸? 괜찮다.
오, 잘 쳤다. 오, good shot.
Good shot.
어.
잘못 쳤다.
약하지 않을까?
들어간다.
와.
들어간다.
와! 오!
오.
먼저 할게요.
잘했어. 완전 잘했어.
왜 그렇게 고개 싹 스쳐 지나가냐?
어, 우리 친구 훌륭해.
감사합니다.
아, 내리막이. 아, 이게, 이게 문제인데.
잘못 봤네. 거꾸로 왔어. 들어간다.
아, 조금 많이 봤네.
Good shot. 됐다.
아이고, 어, 그래도 결과 좋다.
올라갔다. 잘 쳤다.
조금 많이 봤다.
와.
아하.
잘 쳤다. 이게 좋아요.
음, 이거는 미리 꺾인다.
Nice par.
조금.
너무 어떻게 안 들지.
네.
아, 똑바로 한다.
오.
Nice 파.
Nice 파. 오. Nice. Good shot. Good shot.
Nice. In.
오!
안 도네.
아닌가?
<laughs> 힘, 힘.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약.
가다.
당겨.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에 nice touch.
버디 버디 버디.
더 낀다.
Nice par.
오, nice.
됐다.
Nice, nice par.
Nice.
머리 안 들려고 진짜 노력 많이 했다.
Nice.
Nice par.
Nice.
오, nice.
오.
감사합니다. 오늘 좀 빠따가 되네.
어.
내가 잡는 물고기하고 좀 사이즈 비슷하긴 한데.
사람 보면 막 저 짜그만 애들이 막 몰려와.
와, 와, 크다.
어.
어, 저 새끼도 있네? 붕어인가?
얘네들이 이렇게 된대.
아, 그래? 저 붕어는 아니고?
잉어 새끼래. 쟤네들이 나중에 색깔이 이렇게 된다던데.
네, 얘 바뀌어요.
아,
응.
얘들이 나이가 어느 정도 되면 예, 호르몬 때문에 이제 색깔이
색깔이 그쵸.
아,
응.
바뀐다 하더라고요.
애기들이 이렇게 된대. 저번에 보니까 여기에 이런 데 가에는 새우 같은 애들 있더라고. 쟤네들 먹는 애들이.
새우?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그치? 어, 바닥에.
어, 새우, 새우.
어. 새우 애들. 요렇게 바닥에 왔다 갔다 하는 애들.
여기, 여기 민, 민물 새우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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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여기 있죠.
투명한 애들. 여기 왔다 갔다 하는 데 있잖아. 보이지, 여기? 요거 안 보여? 요, 요, 어.
아, 보여. 아, 갈색인데 움직이는
어, 그치.
예,
거.
근데 얘네들도 이거 과자 먹으러 오더라니까.
투명하게 해가지고. 예. <laughs> 아,
<laughs> 부시래기 먹으러.
네, 백팔십.
아, Good shot.
아, 자.
오, 샤.
아이고.
오, 오,
넘어갔다.
나 빼, 나 빼, 나 빼.
괜찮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올라갔다. Nice on.
아하. 아이고, 이거.
원래 요런 게 홀인원 되던데.
예,
<laughs> 홀인원 벌써 세 번 했다, 세 번.
왜 안 됐지?
아니, 방향 잘
왜 안 됐지? 나 두 번 했거든.
아, 두 번 했나?
갔는데, 핀 방향으로.
음. 아, 세 번 할 타이밍이었는데.
됐다.
오.
아,
아, 이제 더 뜯어 드려야 되는데. 오, 잘 치셨는데.
해드릴걸.
아.
좀 있네.
어, 무조건 높이 들어가야 돼.
와, nice.
Nice!
감사합니다.
오, good shot.
Good shot.
아, 카메라 그 라인에 맞춰서 사야 되는 거죠?
여기 있는 이유가 위치에 따라 옮기려고 이렇게 써 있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Good shot.
오, good shot.
오.
와.
Good shot.
아, 그 대가리를 한 방 치는 바람에.
아, 괜찮습니다.
백오십?
응.
Good shot.
근데 옛날보다 옷이 좀 많이 좋아졌지?
응.
나도 이렇게 좀 굴려보고 싶어.
아, 너무 많이 갔다.
어?
쳤다. 잘 쳤다.
와! 안 들어가네.
어, 잘 쳤습니다.
내리막이. 내리막이 많네.
어, 내리막이 많아서.
예. Nice touch. 들어가나? Nice par.
오케이. 됐어?
어, nice. 됐다. 아,
아.
오케이.
S, 완전 S다.
잘 아, 세다.
어, 세다.
잘못 쳤어요. 당겨지고 셌어.
아, 문 뗐어.
조, 어, 좋은데?
들어갔다. 아, 나 들어갔다.
와!
떼서 결과 좋았어.
<laughs>
<laughs>
어떡하지?
어, 저 nice.
떼서 결과 좋았어.
어떡하지?
Nice.
Nice.
어, 들어갔다.
어머나. 어머나.
일 센티미터.
또 좋네. 그죠? Good shot. 다 갔다.
아, 와.
와. 아, 너무 못 넘겼다. 어, 괜찮아요, 이거.
완전 땡겼다. 카트길이라도 타라. 카트길이라도 제발 please.
Good shot.
아, 또 열린다. 이게 여기까지 돌아야 되는데 여기서 끝났어. 맞죠?
오, nice. 어, good shot.
어머.
어.
어, 괜찮아요.
바로 오이. 선생님.
이쪽이 없네요. 생각보다는 이렇게 덜 핀 것 같아요.
살짝 올랐다가 저기서 계속 내리막이다, 그죠?
그렇지. 됐다.
조금 더.
이거는 됐다. Nice.
거기서부터.
어, 너무 안.
아, 더 봐야 되네.
뭐, 완.
너무 약하네. 내리막을 너무 많이 봤네.
예, 예. 잘 쳤다. Nice touch.
오. Nice.
또 세됐네.
이것도 끝 보니까 안 되네. 백이십구.
Good shot.
Shot.
Good shot. 거리가.
간다.
거리 난다, 거리 나, 힘 난다, 힘 난다.
오메.
그래, 원래 여자는, 여자는 힘 아이가.
팔 번 잡아요, 팔 번.
아, 여자는 힘이야?
여자는 힘, 남자는 존귀함 아이가.
Good shot. 어, 좋다, 이거.
굴러라, 굴러라, 굴러라.
멈춰라.
그만, 이제 그만 굴러.
피나.
방향이 아쉽다.
어중간했지, 뭐.
생각보다 안, 왜 글로 오르지?
시작이 너무 오른쪽으로 왔어.
똑바로.
떨어지긴 잘 떨어졌는데. 세다.
어, 세다, 세다.
그거 이제 오르막이지.
아, 야, 야.
오케이.
어.
봐봐, 이쪽에 더 봤어야 됐다.
아, 힘이. 아, 힘이.
좀 약했다.
오케이. 오케이.
아유.
와, 저걸 피해서 넣었어?
망했다.
<laughs>
아우, 넣어야지.
근데 저.
Nice.
고객님은 뭔데요?
저는?
네, 네 명.
아, 저? 이따 가르쳐 줄게요.
아, 좀 빨리 맞는데.
Good shot. Good shot.
어, 안 돌아.
오, good shot.
야.
Good shot.
한 이백사십, 이백삼십 정도.
Good shot.
Good shot.
아,
잘 가다가 내려왔다.
잘 갔습니다.
내려와 버렸어.
그러게.
아이고, 뒷땅났다.
오른쪽으로 떨어뜨려야 되겠죠, 어차피.
오른쪽이 나아요.
칠십일.
예, 오른쪽이 훨씬 나아요.
Nice.
Good shot.
오!
다 갔다.
Good shot.
Good shot. 오, good shot.
Good shot.
어, 괜찮아?
야, 이빠이 돌리니까 왼쪽이잖아.
아, 아,
벙커!
어.
언덕에.
Good shot.
Good shot. 지가장 그 드라이버 뭐지? 소리가 좋네? 뭔지? 아, 피엑스지?
예.
오, 잘 쳤다. 오, 핀 방향.
Good shot!
Good shot.
Nice on!
아니,
<laughs> 너무 잘 맞았다. 어, 핀 바로 공략. 어, 내 생각에는 저기 전봇대 있잖아. 전봇대 옆에 나무 있지? 아, 그 나무도 좀 시야가 그렇다, 그지? 전봇대 봐라. 전봇대가 벙커 좌측 끝 정도 돼. 하체 고정. Good shot. 그거보다 약간 열렸지만 아주 good shot. 안전하게. 어.
Good shot. 아, 잘 들어.
Nice. 그만. 아이고, 아이고.
오, nice.
들어가, 들어가.
들어갔다.
헐.
Nice.
오, nice 버디.
뭐지?
Nice
Nice 버디.
버디야?
버디.
버디.
버디 맞나?
맞아.
아, 찍, 찍으셨어요?
언니 잘 찍어야죠. 이런 거.
아, 찍인 것 같아.
아니, 찍었어요. 찍긴 찍었어요.
아,
어, 멋있습니다.
야.
아 드디어 버디 이상하게.
<laughs> 원래 버디는 이상하게 하는 거야.
Nice 버디.
저랑 봤지? 멀리서 넣는데 가까운 데서 못 넣으면 안 되지. 오, 잘 쳤다.
잘 쳤다.
근데 방향이 틀렸다.
어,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이따 얘기해줄게.
왜 그래? 여기 빨리 말해.
어, 이따 얘기해줄게.
<laughs> 빨리 말해.
그거 엄청 중요한 건데.
네, 약하다.
아까다.
땅 하고 들어갔다, 그지?
음.
그러게, 나 나갈 줄 알았어.
Lucky지, lucky.
그러게.
<laughs>
아니야, 나 계산하고 친 거야.
그게 어떻게 들어가냐?
아, 아, 그래?
어, 조, 좋은데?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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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좋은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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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아,
어,
오케이.
어.
짧았다.
아까워. 잘 쳤다.
오, nice.
아, 짧아.
어.
사람은
오, 야, 이거 찍어야 되지 않아요?
아, 이거, 아, 맞아. 나 공, 공 안 가져갈 뻔했다.
아, 근데 정말. 그러게.
<laughs> 나 그냥 갈라 했어.
추천처럼 버디 첨한 사람처럼.
아, 그러게.
또 이겼네?
육 대 영인가?
오 대 영.
오 대 영?
육 대 영이라니. 육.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여기 카페트 펴야 됐는데. 일 번 라이트.
앞에서 찍어줄까, 이렇게?
네.
일 번 라이트.
응.
오.
오, 괜찮아요.
카트 타야 되는데.
Nice. 어?
카탄 거 같지 않아?
어, 나왔다.
어, 아니, 왼쪽으로
카트는 탔는데,
왼쪽으로 탔어?
왼쪽 나올 줄 알았어.
안 타는 게 또 나왔을 것 같은데?
어.
절단 났네.
야, 맨날 태웠는데 왼쪽으로 탔어.
Good shot.
자, 오.
오, nice.
어, 아슬아슬하지 않나요?
아니요, 나갔어요.
아, 그래요?
내리막이에요, 저희가. Good shot.
Good shot! 오, 좋다.
감사합니다. 어프로치 잘했죠?
응. 이거 삭제야, 삭제 알지?
왜?
잘 쳤으니까.
<laughs>
Nice.
조금 크겠다.
오!
위에?
어, 아, 별로 아닙니다.
어구구구. 오케이. Sorry.
오케이.
카메라가 막아줄게.
놓치는 게 좋겠다.
어, 과감했어.
막았잖아.
Good shot. Nice.
어제 맞아서 흔들거려요. 티 맞아서.
아, 맞았어, 이거?
Good shot.
Good shot.
이거 조금만 빼도 돼요?
네.
감사해요. 이런 거는 편집해주세요.
아마 우리 편인데.
Good shot. 와, 제대로 맞다.
오, good shot.
아예 왼쪽 같다.
어. 오, 진짜 잘 맞았다.
아니요, 벙커 같아요. <laughs> 벙커 이렇게 길어요.
어, 벙커 들어가진 않았는데. 음.
아, 머리를 들어요.
어, 팔십오?
팔십오. 팔십오.
<laughs> 아, 이런 데서 이렇게 치면 안 되는데. 엄청 어려운. 오, 잘 쳤다.
예. Very good. 어, 사뿐이 여기도 있는데? <laughs> 열린, 어, 그치? 이거.
와.
어, 똑바로 한다.
어허.
생각보다 너무 똑바로 가가지고. <laughs> 잘, 잘 쳤다.
나이스.
들어간다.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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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크다.
Nice. 와.
Nice.
Nice. 어, 과감하게.
파.
저만 잘하면 된다니까요.
아, 뭐.
<laughs> 어, 끝에 휘네. <laughs> Nice.
Nice 파.
Good shot. 아, nice. 아, 약간 패드 걸렸다.
Good shot. 아우, 열렸다. 어, 괜찮다.
어.
또 헐리우드 액션 줘.
자, 언니 요거 찍고 이제 절로 오시면 되는 거예요.
Nice approach. 됐다. 붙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laughs> nice.
Nice.
Nice. 됐다. 들어간다. 오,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이게 살짝 오르막성이다, 그죠?
예. Nice.
아, 또 저쪽은 또 내가 밀어쳤나
네. 오케이.
아, 아.
봐?
원래 여기 비거리를 따지는데요.
예.
선생님은 그냥 치시면 다 넘어갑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냥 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좌우 치시면 쉽게 다 넘어갈 겁니다.
예. 하여튼 그냥 치면 된다는 거죠, 여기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샤.
맞다, 안 넘어갔다.
센터보다 더 왼쪽 봐야 될 건데.
더 왼쪽. 저 나무 볼까?
딱 삼분의 일 지점?
오케이.
그러니까 뭔가 손장난을 치면 안 된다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섰네, 손장난.
어. 와, nice. 와.
어, 나 오늘 좀 친해.
오, perfect다, perfect. 오, 앉았다 일어났더니 어지럽다. <laughs>
아, 이게 두껍게 들어가냐.
Nice. 됐다.
언니 이제 너무 잘하신데요?
됐다.
그, 아구 조금 세다.
Nice. 들어왔다.
아!
아, <laughs>
안 보고 싶더라 왠지.
똑바로 가네.
올라가네. 아이고.
됐어.
Nice.
오.
어, 감사합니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 good shot.
집에 갈 때 되니까 잘 치는 이런 아마추어. <laughs> 그죠?
집에 갈 때라도 잘 쳐야지.
그래 그래.
나는 단마치 자주 했잖아. 여기 안 맞아.
어. 어.
어, 괴롭네 얼굴
<laughs>
어.
보니.
아, 얼굴 보니 괴로워요.
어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이상한.
아, 본인 얼굴 보니? <laughs>
네, 네.
아이고, 깎여 맞았다.
Wow, good shot.
올라간 거 같죠?
충분히 올라가는데. Nice. 아, 아 진짜.
마지막이네, 이제. 마지막 버디 합시다.
Nice. 거리가.
약해서.
가다.
약하다.
아, 똑바로 가네.
오케이. 버디 찬스.
약했다.
언니 왼쪽.
네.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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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아, 그때
아, 아깝다.
에이 열렸어. 오케이.
오케이.
크고 열리고.
Nice.
Nice.
오.
<laughs>
즐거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 쳤습니다.
아, 아, 어떡해 어떡해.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쳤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응.
아, 예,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예, 저, 저도 엄청 즐거웠습니다.
고수분을 만나서 너무 즐거운 골프를 했어요.
오, 임팩트가 진짜, 오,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임팩트 너무 좋으셔가지고.
이 차도 찍습니까?
예?
<laughs> 이 차.
아, 이 차?
이 차, 아, 중간에 앉아라.
어, 이 차 찍죠.
아, 응, 응, 응.
아, 중간에.
응. 어, 나 팔사.
오, 축하드립니다.
오. 오, 칠육. 존경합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칠육쯤이야 늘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지.
<laughs>
아니니까?
에이, 다 뻥이 약간 있어. 공일공.
네?
공일공. 무슨 이렇게 쉽게 번호를 따니. <laughs>
대니 형. 아, 대니 형 백만 구십구만 얼마 좀 부족하게 줬는데. <laughs>